용서의 계절이라는 이해인수녀님의 시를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주어지는 시간 시간을 알뜰하고 성실하게 사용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며 쓸데없이 허비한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제가 참 안타까울 때가 이 지금 암 환우분들이요, 맥을 못 잡고 엉뚱한데 우왕좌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은 유튜브 보고 계란을 2개씩 먹으면 단백질이 <laughs> 몸에 너무 좋다더라. 내일은 또 뭐가 좋다더라 하면 매일 우왕좌왕 쓸데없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지 몰라요. 함께 사는 이들에게 바쁜 것을 핑계 삼아 따뜻한 눈길 한번 주지 못하고 듣는 일에 소홀하며 건성으로 지나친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내가 어쩌다 도움을 청했을 때 냉정하게 거절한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다른 사람에게 남의 흉을 보고 때로는 부풀려서 말하고 사실이 아닌 것을 전달하고 그것도 부족해서 계속 못마땅한 눈길을 보낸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감사보다는 불평을 더 많이 하고 나의 탓을 남의 탓으로 돌리는 말을 교묘하게 되풀이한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사소한 일로 <laughs> 죄송합니다. 사소한 일로 한숨 쉬고 실망하며 밝은 웃음보다는 우울을 전염시킨 당신을 용서해드립니다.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이제는 우리가 행복 바이러스를 좀 전염을 시켜볼까요? 예, 그래서 우리 윤 여사님, 또 우리 장 여사님 모두가 다 우리 모두가 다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그죠? 나도 그렇게 했으니까요. 자, 오늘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하늘마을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이렇게 훌륭한 과학자들을 두셔서 이 수많은 과학 연구를 통해서 근거 기반에 의해서 성경에 건강에 대한 모든 그 지혜가 들어있어서 모세오경에서도 곡식과 과실과 견과와 채소는 너희의 먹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과학적으로도 얼마나 우리에게 올바른 좋은 음식과 올바른 식사인지를 그러한 지혜들을 저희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비록 몸의 기능이 떨어져서 <laughs> 좀 부족했지만 하나님께서 지혜로 우리 환우들 모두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도 하늘마을의 모든 연약한 우리 아픈 손가락들 주의 천사들이 각 처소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모두가 평안한 잠을 이루고 한 사람도 아프지 않고 내일 건강하게 다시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